이 판 지면 또 골드 2네. 아유, 제발 골드 2만 안 가자. 맞출 수 있어. 러스야, 러스야 맞춰봐. 러스님님. 오, 나이스. 나이스. 이득. 오케이, 안 맞았다. 나이스, 개이득. <laughs> 안 맞았다. 이게 자르반 점멸이라 그렇게까지 이득은 아니야. 정글 점멸은 그렇게까지 의미가 없어서 초반에 라고 배웠거든요.
나 엉덩이 아파.
어쩌라고 미친년아. 엉덩이 아픈다 어쩌라고. 나도 사려 이거 top갱 갈 것 같으니까 이거 먹고 그 뭐야 땅굴갱을 노려보자. 근데 이건 나도 좀 자신 없긴 한데 또 자르반 성격이면 제발 제발 뒤를 봐. 오, 그래 카르마한테 주고 카르마한테. 아, 이게 역세 카르마 나이스 나이스 카르마한테 주고. 야, 너도 그냥 너도 카르마한테 주라고. 안돼 카르마한테. 아이고야, 그래도 뭐 이득이다. 손해는 아니네. 응? 이거 뭐 하는 거야 얘? 왜 곡괭이가 먼저 나왔지? 마인크래프트 아니? 아, 내 거 먹으러 올 것 같은데. 살짝 살짝 뒤로 뺐다가. 그치, 내 거 먹으러 올 줄 알았어. 이거 그러면은 땅굴갱 해보자. 싸가지 없는데. 어차피 자르반 집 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땅굴갱 해봅시다. 싸가지 없잖아. 자르반 이거 뭐야, 연대 책임이 원래 연대 책임이라고 자르반이 먼저 했기 때문에 저도 bottom한테 화풀이 하겠습니다. 원래 강약 약강이란 말이 있죠? 나도 <laughs> 강약 약강한다. 그러니까 와도 이게 빼게 해줬고요. 나이스. 근데 이거 균큐 쓸 수도 있어. 어? 맞다. Q 맞춰봐. Q Q Q Q Q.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후! 야! 야, 따질 거면 자르반한테 따져라. 어? 자르반이 이 모든 걸 만든 거야. 자르반이 이 모든 거의 씨앗이라고. 그게 자르반한테 잘 구슬렸어야지. 왜 날 화나게 해? 뭐야? 오탑 나이스. 사나하면 죽거든요. 사나하면 안 돼요. 네, 이거 봐봐, 하면 안 된다니까. <laughs> 네. 아, 사나 괜히 했어. 아, 달려 달려 달려. 비고 달려! 아, 제발 제발 가고 있어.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고 있어 내가.
야야, 살려줘. 와, 뭐해! 아, 뭐야. 블라디야, 제발! 이게 없어. 아니, 블라디야! 그걸 왜 안 돼! <laughs> 아, 제발. No. No. 뒤져라! 백스라! 넌 뭐야? 아, 눌러줄게. 형, 얼마든지 드십시오, 믿은. 먹었냐? 먹었겠지? 자르반이 나한테 이제 화를 내면은 이제 화풀이를 쟤네한테 해야 되겠다. 강약 약강 갑니다. 강약 약강 메타. 제가 학교에서 많이 하던 거거든요. 아, shit. Top갱 갑시다. 자르반 top을 것 같거든. 아, 뭐 안 되나? 자, 모르지, 못 보지. 자, 쭉 빼고. 오케이. 뭐 손해까지는 아니네. 이런, 우씨. 아깝다. 어? 뭐야, 맞아? 야, 백수 오는데, 이거? 어, 백수 bottom 같네? 나이스! 자, 밀고. 나 자르반이거든. 죽여! 예! 예! 아트록스! 너 뭐야, 이 새끼야! 어? 말했지, 자르반한테 <laughs> 쳐맞은 걸? 다른 애들한테 푼다. 강약 약강. 강약 약강, 비에고. 야! 이제 비에고가 나를 3대 때리면, 이제 좀, <laughs> 약한 애들한테 이제 5대 때리는. 강약 약강 정글법. 나이스. <laughs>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못 먹죠? 욕심 부리지 말자. 과연, 우리 살 수 있을까? 크산테, 나이스! 오야, 크산테 예수! 야, 역시 개사기챔. 와! 와! 야, 대박! 오, 어떻게 했어? 어, 뭐야, 여기 와드네? 자르반이 날 팼어, 이 새끼야! 자르반이 5대 때리면 난 7대 때려! 어? 강약 약강 정글법이라고, 개새끼들아. 자르반이 나 아까 때렸어. 아까 나 때려서 내가 죽은 거야. <laughs> 자르반, 말려. 알았어? 전령 풀려나 보다. 못 먹게. 먹었나? 못 먹었지. 못 먹은 것 같은데? 못 먹었다 생각하자. <laughs> 그래야 좀 기분이 좋아지니까. 못 먹었음. 됐어, 못 먹었음. 내가 밀쳐내가지고. 자, 이거 자르반 top 갑니다. 이거 top 한 번 더 봐주자. 자르반 top 본다 이거. <laughs> 야, 그냥 피가 안 달아가지고 저런 플레이해도 그게 없어.
아, 도망가자. 아, 아깝다. 백스는 생각 못 볼 것도 없네. 이거 해보죠. 스한테 텔 있어. 어디로 뺄 거야? 자, 이거 Q만 어떻게 점멸 있냐? 와, 넘어가진다고 저게? 아니, 씨, <laughs> 존나 스무스하게 넘어가네. 이거 된다고? 이거 된다고? Q. 빨아, 빨아, 빨아. 오케이, 이거 먹어야 내가 이거 변신할 수 있어가지고 미안하다, 이거. 공포! 앞에 먹고! 먹고! 가자! 어, 씨발, 뭐야. <laughs> 아, 자르반 참 못 맞췄어. 어찌 자르반아! 너가 10대 때리면 난 15대 때려. 옛날에 그 축구에 그런 명언이 있거든요. 상대방이 3골을 넣으면 우리 팀은 5골을 넣으면 게임을 이길 수 있다. 그런 명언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길 수 있습니다. 강약 약강법. 야, 이거 블라디 입장에서는 킬 따라 씹새끼가 맞는데 저걸 내가 먹을 수밖에 없었어. 야, 발라드, 아, 그걸 왜 쳐먹은 다음에 이제 내가 이기는 거, 오! 잘했어! 이러고 있었을걸? 난 그랬어. <laughs> 블라디 좋다잉. 와, 딜 장난 없는데? 아, 이거 딜 존나 약한 건가? 야, 근데 확실히 뭔가 많이 버무린 거 치고는 <laughs> 딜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존나 열심히 스킬 막 쓰는 것 같은데 딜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땀딜로 죽인 것 같은데? 평타딜이 아니고. 이거 지면 안 돼. 근데 이거 질 수도 있어서 이거는 너무 깝치면 안 됩니다. 오, 뭐야, 방금 뭐야. 저 블라디 나 때렸죠? 블라디가 나 때렸어, 이 새끼 지금. 날 때려? 자, 일단 블라디가 있으니까 좀 빼자. 오. 얘 다, 야, 블라디가 날 때렸는데요? 아니, 블라디래. 자, 자르바, 너, 나 때렸지? 너 복수할 거야, 너. 너 뒤져. 이거 일단 이거, 다 가주자, 이거. 백스 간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니, 몇 초가. 아, 나 몇 초가 멈추. 나이스! 끝났대!
저 자르반 봤냐? 야, 우리 형이다. 우리 형 내가 불렀다 너. 야, 형 나이스. 야, 학폭위원회야? 학폭위원회 불렀습니다, 여러분들. 자, 학폭위원회 크산테 복수해주는 중. 오, 야, 피하네? 내가 멈춰를 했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어떡하니? 야야야야야야. 학폭위원회 크산테 안 돼! 학부모들이 달려가고 있어, 지금. 학부모들이 애가 그럴 수 있지 하면서 항의하러 가고 있어. 아이고, 학부모한테 못 이겼어, 결국에. 아이고야, 어떡해. 먹어, 먹어, 먹어. 야, 정글을, 야, 아, 맞냐, 이거. 아, 이거 각이 다, 맞나, 이거? 되나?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와, 잠깐만. 이렇게, 아, 안 되는구나. 아니, 바론이 있는데 왜 우리가 밀려나냐? 바론 다 어디 갔어? 어? 아, 먹긴 먹었. 아, 이거 포지션 너무 개. 내가 좀 한다 포지션 이상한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렉 뭐야, 렉 뭐야, lag, lag, lag 뭐야, lag 뭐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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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뭐야, 씨발, lag 뭐야, 야, 씨발, 뭐야, 야! 안 돼! 안 돼! 엔딩이 보이는 렉이잖아, 이 개새끼야. 하나만 살려주세요. 아, 이제 하다 하다 컴퓨터가 엇가네, 이런 씨발, 뭐야, 이거. 벨베스! 고구마, 고구마 지켜, 고구마! 고구마 지키라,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일라야, 보여주냐? 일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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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야, 맞긴 마. 야, 그냥 다 집에 있는 모든 가구랑 가구는 다 던져가지고, 텔레비전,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기, 뭐시, 오븐, 뭐 컴퓨터, 하드디스크, 뭐 빨래대, 세탁기 이런 거 다 던져가지고, 씨발, <laughs> 다 처먹고 있네. 아니, 이거 막아가지고 남는 게 뭐냐, 이거.
제발! 아, 이거 왜 안 죽냐? 아, 코그모 안 돼! 아니, 이거 막긴 막는데 막는 게 더 신기하네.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 집 어디가, 집이 없었어, 지금. 이거 이길라고 하면은 대규모한테 한 7번 이겨야 돼.